1, 2, 3, 4, 5, 6.
아, 벽소미 점프 그거 하려나 보다. 어, 있나?
뭐가?
지다시?
아, 시청자분들은
점프 없었는데?
그럼 벽소미 그거 있어?
이렇게 돈을 내야 되는 거구나. 아,
돌섬이 있다. 돌섬이 킵.
아, 킵 있대. 어. 개인 아니고. 이게 길어져야
DJ 멤버상님 어서오세요. 추천 질착 부탁드립니다. 안기모치.
오?
둘둘님 별풍선 100개 감사하고리.
달빛이 너무 돌아가는 거 예쁘다.
또 성함으로 보내신 분.
아이고, 아이고, 두두님 100개 너무 감사합니다.
개굴시 킬렉이 잘하고와.
아침부터 100개 너무 감사합니다. 킬렉이 꼭 이기겠습니다.
음.
첫 번째는 졌지만 꼭 이기겠습니다. 아,
난 널 유혹말라 해 아무도
얀님 어서와요. 좋은 아침. 어떻게든 이긴다. 몇 번 방으로 가야 돼?
해맑아, 해맑아. 너무 귀여운데?
벌써.
올팀이네. 도망가려다가 못 봤지?
아, 도망갈라 했는데, 아.
<laughs>
날 미치게 해.
저번에 이겼단 말이야. 이 팀 재미없단 말이야.
그녀는 날 숨쉬게 해.
네네네.
아, 우리 개빡겜 팀이라서 <laughs>
Yeah. She's mine.
아, 이 팀 재미없단 말이야, 진짜.
She's mine. 아저씨 화이팅 하세요.
어쩔 수 없어. 갔었어야지 그러면.
아니, 나 갈라 했어.
아저씨
아니, 계속
오.
화이팅 하시라고요.
공격했었어야지.
아, 근데 그러긴 싫더라고.
예?
아예, 화이팅, 화이팅.
돈 좀 아깝고.
예.
어, 꽃용이한테 사콩을 태운다? 이게 말이 안 돼.
아, <laughs> 아, 그럼 오늘도 이겨서 그냥 지다시나 챙겨가.
그건 진짜 말이 안 돼.
그 맞잖아. 어차피 또 할 거잖아.
그러면 이렇게 하고
아, 몰라, 나 하다가 이제 나중에는 그냥 고정적으로만 하려고.
이 7, 8전인가?
판때기 안 하고 정해서.
아,
그것까지 생각 중이야.
7, 8전이 아니고 몇
아니 뭐 그냥 솔직히 그냥 너가 딱 들어갈 수 있는 그 시간대에 하는 게 제일 편하지 않나?
근데 그런 시간대가 없어.
아, 그래?
주말 빼고는 그런 시간이 없으니까. 근데 주말에는 고정으로 들어가는 판때기가 하나 있어.
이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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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고
음, 이거 애니사인가?
에미사 아닐까? 오늘 춘향이 누나 리그도 해야 돼.
연우양님 추방 좀요. <laughs> 아니, 아니, 뭐야.
됐어, 됐어. 좀 많이 짧나?
연우님 우리 팀 아니잖아.
아니, 이 판때기 없어, 지금. <clears throat> 아, 개구씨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개구씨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저 99년생입니다.
99요?
네네.
제가 누나네요. 서로 말 편하게 합시다.
오케이, 내가 추방시키고 왔어.
알겠어, 누나.
응? 어, 잘했어, 잘했어.
바로, 바로 추방했지. 우리 스파이 한 명 있길래.
어, 그러니까.
어디서 심어놨어 간첩을. 브리핑 들으려고. <laughs> 나중에 자연스럽게 헤드셋만 낀다.
<laughs> 어, 조금 있으면 헤드셋만 슬쩍 킨다고 안 된다고.
오늘도 아 근데 요 팀 있으면 내가 이 팀에 있으면 이 팀 무조건 이겨야 돼.
우리 팀? 근데 개굴님,
네네.
여기 개빡겜 진지팟이라서 좀 노잼일 수도?
네네. 괜찮습니다. 저 오늘 이제 두 번째 하는 거라
아, 그러니까 나 살짝 걱정돼. <laughs>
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. 저도.
근데 나도 밑에 티어들 데리고 다니는 건 할 수 있어. 내가 이 티어를 좀 많이 가 있었어서.
아니, 어차피 나는 비아랑 다닐 거고 아마 둘이 다닐 듯?
응, 맞지.
어, 돌쇠미가 개구리 잘 못하면 조금 챙겨줘. 오늘 킬렉이 처음이라니까.
두 번째래.
아니, 두 번째가 방금 그거야.
예, 2부 한 번 하고 지금
아,
어어.
3부 이제 이렇게.
방금 꼴등 팀에 개구리가 있는 걸 내가 봤어.
아 그러면 일단은 비아랑 같이 댕겨라 그냥. 나도 어차피 힘은 딸리진 않는 편이잖아.